보카. 안녕하세요. 대전 새 시즌에 맞춰서 뉴비분들을 위해 광전사 텔포덱을 짜봤습니다. 텔레포트로 상대 에스피를 차단하면서 플레이하고요. 광전사는 만약 내 텔레포트가 풀릴 때 또는 몹이 밀릴 때 내 라인을 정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균열과 새는 오직 보스 타깃을 우선으로 넣었습니다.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올렸던 노전설 덱들을 보면 모든 필드를 다 펼치면서 플레이했었지만 이 덱은 가능한 많은 도박과 텔레포트를 찾으면서 초반을 보냅니다. 초반에 조금이라도 더 많은 텔레포트를 찾아야 상대에게 주는 에스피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일눈금 텔레포트가 나오기 시작하고부터는 텔레포트의 업그레이드를 우선으로 해주면서 몹을 흡수해야 합니다. 이 계정은 사백구 크리로 그리 높진 않지만 이 텔레포트가 흡수하는 건 지옥이나 죽음 같은 즉각 몹을 처리하는 것으로 판정하기 때문에 몹에 밀려 죽는 일이 없습니다. 여기 보이는 광전사는 만약 이 텔레포트가 내 필드에 풀릴 시 즉각 광전사로 변신하기 때문에 이 덱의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텔레포트가 몹을 잘 흡수하고 있고 저는 조금씩 덱을 압축합니다. 고눈꿈 텔레포트를 찾으면서 보스를 처리해줄 딜주사위도 확보합니다. 텔레포트만 많고 보스를 처리 못하면 안되겠죠? 상대는 원자와 빛의 검을 주로 사용하는 버티기 덱이지만 에스피 확보가 잘 안되면서 필드를 펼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이러한 상태가 점점 더 심해지기 때문에 잡몹을 처리할 수 있는 힘을 잃게 됩니다. 텔레포트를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 했고 눈꿈이 중고눈꿈으로 쌓였다면 이제는 텔레포트의 한 발 한 발은 강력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딜 주사위의 역할도 합니다. 광전사와 텔레포트의 조합은 제가 본계정으로 고티어 리그에서 사용을 해본 결과 그곳에서는 사용을 할 수 없었습니다. 이유는 고라운드로 갈수록 광전사는 보스를 잡는데 힘이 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재 부계정이 있는 이 저티어 리그에서는 거의 필승을 보여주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조합을 사용하신다면 높은 대전 승률을 보여줄 것입니다.
균열 쇠는 삼 라운드부터의 보스를 잡기 위해서 미리미리 준비해두는 보험입니다. 어차피 일, 이 라운드는 광전사 텔레포트 조합만으로도 잘 보낼 수 있습니다. 일단 전설이 없으신 분들은 이 덱을 사용하시다가 대전의 필수 전설인 뭐 성장이나 조커 같은 주사위들을 얻게 되면 그때 더 좋은 덱으로 갈아타면 될 거예요. 대전 주요 전설들이 있는데 이 덱을 굳이 사용하실 필요는 없겠죠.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상대의 움직임입니다. 상대가 굉장히 답답해 보이시나요? 저분이 전설을 많이 들고 왔지만 힘을 잘 쓰지 못하고 있어요. 만약 제가 상대 입장이더라도 어쩔 수 없이 저분하고 같은 플레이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 제 필드에 쌓이는 이 몹들의 수는 저분이 처리해서 획득했어야 하는 에스피들인데 이건 정말 알면서도 당할 수밖에 없는 사기급 주사위 텔레포트의 파워입니다. 상대분이 몹이 밀리고 있는데 지금 텔포를 풀어도 작은 총알몹 녀석들이 빠르게 치고 나가면서 이기겠지만 조금 더 기다렸다가 보스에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승리하면서 경기를 마쳤습니다. 초심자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삼 종 세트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매일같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구독하기는 무료입니다. 구독하시면 매일 새로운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